예, 반갑습니다. 예, 유퉁입니다. 아, 공산 뺄갱이들하고 간첩들하고 종북 좌파 시래기들이 죽어도 싫은 내 나라 대한민국을 떠나라고 외치는 유퉁입니다. 용산경찰서에 압사사고가 일어나기 전부터 수많은 시민들이 사고를 우려하면서 전화를 했는데도 용산경찰서가 미흡하게 대처를 했다는 그런 보도가, 그런 결과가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용산경찰서장은 전라도 구례 경찰서장을 하다가 올 일월에 이미 대통령의 임기가 며칠 안 남았을 때 알박기로 아주 꼬잡하게, 아주 비겁하게 용창, 용산경찰서에 경찰서장을 알박기로 심어놓은 사람이 바로 오늘의 참사를 방관한 경찰서장이랍니다. 알박기 참 비겁하거든요. 그리고 왜 거기다가 박아놨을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바로 청와대를 국민에게 돌려주고 어, 새로운 정부 청사가 용산 국방부 건물로 가기 때문에 그 관할 경찰서거든요. 제가 볼 때는 뺄게이 중에 뺄게이, 종북 좌파의 사상을 가진 발끝부터 온몸 전체가 눈알까지 빨간 뺄게이를 심어놨겠나. 어, 그것도 문대가리가 알고 심었겠습니까? 옆불떼기 붙어있는 뺄게이들이 추천을 하고 도장을 찍어주가 아, 그렇게 심어놓은 이 책임을 누가 져야 됩니까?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은 문정권이 너무나 폭정을 하고 문정권이 만든 그 단어 내로남불, 문정권이 탄생시킨 사자성어 내로남불, 내가 하면 로맨스요, 남이 하면 불륜이다. 내가 하면 정의롭고 정당하고 네가 하면 사기고 도둑이다. 이상한 논리.
전 세계인들한테 고개를 들지 못할 사자성어를 만든 위대한 그 정권을 정말 국민들은 바꾸지 않으면은 이 나라의 희망과 미래가 없다. 그래서 검사 윤석열, 정치인이 아닌 정치인의 신물이 난 대한민국의 자유애국 시민들이 잠을 설쳐가면서 투표날, 투표가 끝날 때까지도 자기들의 한 표를 가지고 만든 대통령입니다. 그리고 정치에 뜻이 없던 인간 윤석열은, 검사 출신의 검사 윤석열은 대통령이 되고 이제 오 개월 조금 넘었습니다. 알박기 해난 데가 한두 군데겠습니까? 그 윤석열 대통령은 취임식에 그랬습니다. 청와대를 국민에게 돌려준다고 돌려줬고, 그 다음에 자기가 공약, 공개적인 약속입니다. 공약은 공갈 약속이 아니고 공개적인 약속이 공약입니다. 공인으로서 또 하는 약속이 공약이지요. 자, 그 공약 중에 무너진 상식과 무너진 정의, 무너진 법치를 바로 세우겠다고. 그게 바로 국민의 뜻이었거든. 그런데 지금 뺄갱이 새끼들, 좌파 종북 시블레기들이 지금 이태원 참사에 대한 추모제를 연다 그러면서 외치는 것이 윤석열 대통령 퇴진운동이랍니다. 누가 만든 대통령인데 국민이 만든 대통령을 저거 마음대로 퇴진시키고 이 촛불의 재미를 들여가지고 예, 우습도 안 합니다. 저는 오늘 저의 멘토, 제가 존경하고 사랑하는 선생님에게 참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전두환 정권이 탄생됐을 때 서울대, 고대, 연대 법학부 학생들이 일 년에 삼백 명씩 어, 고시 시험을 치는데 그거를 보이콧했답니다. 서울대, 고대, 연대의 그 수재들이 전두환 정권에 반대하는 뜻으로 고시 시험을 보이콧했답니다. 안 쳤답니다. 그리고 다른 데로 갔답니다. 근데 그때 시험을 친 그 나머지 그 중에 한 명이 경희대 출신의 문재인이랍니다. 그래서 문재인은 서울에 명함도 못 내고 저 지방 부산에서 조그마한 변호사 사무실을 개업해가지고 있다가 종북 좌파 시블레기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대통령이 되다 보니까 크게 매달리고 붙들리가 이리 가자면 이리 가고 저리 가자면 저리 간 것 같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참 그 이야기를 듣고 제가 또 깜짝 놀랐습니다. 팩트입니까? 팩트랍니다. 자, 우리가 보통 사고가 났다 치면은요. 자, 우리 집에 우리 집에 예를 들어서 어, 내가 뭐 식당을 하니까 식당을 비교를 하겠습니다. 우리 식당에 종업원이 사고를 쳤으면은 그 사회 책임은 첫째 종업원한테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종업원을 채용한 그 인사부장한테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인사부장을 채용한 주인한테 있는 것입니다. 근데 첫 번째는 사고를 친 사람들한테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그 사고를 친 사람이 누굽니까? 저는 그 사고를, 이태원 사고를, 이태원의 그 국민들의 그 애끓는 전화, 신고 전화를 미흡하게 대응한 그 경찰들이 첫째 사고를 친 사람으로 생각하고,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을 그 자리에 박아놓은 사람이 그 다음 단계고, 그 다음이 그곳을 책임진 책임자의 문제다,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크라이슬러라는 자동차 회사의 리 아이아코카, 크라이슬러라는 자동차 회사, 미국에 그 회사가 도산되기 전에 리 아이아코카 회장이 no income, 무보수로 구조조정을 단행해서 크라이슬러를 살렸습니다. 우리가 월드컵에서 사 강을 할 수 있었던 것도 히딩크라는 명장, 그렇습니다. 이 세상은 명인도 있고 명장도 있습니다. 명인도 있고 명장도 있습니다. 그래서 인재가 만사다. 적재적소에 어떤 인재를 쓸 것이냐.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쟁도 습격을 할 때는 총을 쏘면 안 됩니다. 그때는 칼, 화살, 단도가 필요합니다. 총 쏜 소리가 뻥 나버리면은 한 방에 들키거든요. 희한한 논리로 대한민국을 다시 전복시켜서 뺄갱이 천지로 만들라는 저 종북 좌파 시블레기들, 간첩들, 그 다음에 거기에 동조하고 있는 민주당의 개국회의원들, 거기서 떨어진 개 국회의원 바라기들, 그것들이 또다시 어둠을 깨는 빛, 촛불을 들고 어둠을 깨는 게 아니고 평화와 자유와 민주를 깨는 그런 난동질을 한다고 합니다. 국민 여러분, 애국시민 여러분, 그 선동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그리고 미흡하게 국민 여러분들도 대처를 하면 안 됩니다. 냉철하게 대처해야 됩니다. 초보 대통령입니다. 초보 정치인입니다. 이제 오 개월 되었습니다. 지금 이 나라가 바뀌어야 될 게 한두 가지입니까? 민노총, 저거 뺄갱이 집단들입니다. 전교조, 교사들이 애들만 잘 가르치면 되지 무슨 노동조합이 필요합니까? 전교조, 저 엉망진창 씨블레기들이 지금 한두 마리가 아닙니다. 예. 저것들도 보수 우파의 가짜 보수 우파들, 지밖에 모르는, 손잡을 줄 모르고 화합할 줄 모르고 소통할 줄 모르는, 지만 잘났다고 큰소리 치는 인간 시래기들이 만든 결과물입니다. 좌파들의 그 특징 중에 우리가 존중해야 될 게 저는 하나 있다고 봅니다. 저것들은요, 똘똘 뭉칩니다. 똘똘 뭉칩니다. 승리하기 위해서는 똘똘 뭉칩니다. 간 오장육부 창자까지 칭칭 엮어서 뭉칩니다. 근데 보수 우파라고 자칭하는 자들은 어떻습니까? 개인주의입니다. 이기주의입니다. 이익주의만 취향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대한민국입니다. 북한이 울릉도 앞바다에, 울릉도 뒷바다인지 앞바다에 미사일을 뻥뻥 쏴도 민주당 저 뺄갱이 정당에서는 속으로 박수치고 있으면서 어떤 성명도 하나 안 내놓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검사 출신의 대통령으로서 얼마나 힘들고 외롭겠습니까? 우리 애국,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힘과 사랑을, 그래야 이 나라가 다시 반듯하게 일었습니다. 용산경찰서장같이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 알밖에 해놓은 경찰서장들 전국에 다 물갈이 안 하면은 경찰은 안 바뀝니다.
젊은 경찰들 중에서 정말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봉사한다는 봉사정신이 투철한 정, 젊은 경찰서장, 젊은 경찰청장으로 안 바뀌고는 경찰의 미래는 없고, 경찰의 미래가 없으면 국민의 미래도 없는 것입니다. 죽어도 공산당 뺄갱이들, 종북좌파, 간첩들을 싫어하는 유퉁이가 횡설수설 전해드렸습니다. 유퉁TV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십시오. 지금 유퉁이의 직업은 유튜브로 먹고 사는 유튜버입니다. 긍정은 행복을 부르고 부정은 불행을 부릅니다. 덕담 사람 살리고 악담 사람 죽입니다. 긍정과 덕담은 자유애국 시민들의 그림자입니다. 오늘도 긍정과 덕담으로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오늘 저녁 실방은 오후 여덟 시, 예, 바로 이곳, 예, 제 안방에서 여러분을 만나 뵙겠습니다. 미미 혼자 놔둘 수가 없습니다. 예, 저의 전부입니다. 저는 지금 미미의 숯입니다. 미미의 수다, 수발이요, 미미의 시다발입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카트!